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셔서 자유롭게 자기가 자기에 속해 있는 자기 자리를 만드세요. 오늘은 적당히 적당히 만드세요.
아니요, 여기
적당히 자기 자리. 쌀 뭐야? 양갈래 머리 뭐야 이거?
그거 포니스살인데요?
수달 취향임.
포니스살.
포니 수달이라고?
포니쌀.
좀 현실적으로 바꾸자. 맨날 포니 수달 하면 얻어맞고 다니잖아. 자기 자리 만드세요.
출혈 출혈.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거창하게 안 해도 되는데 왜 겁나 거창하네 다들. 나, 나는 지금 마즈가 뭘 만드는지 대충 상상이
메이플 스토리.
단풍잎 스토리.
되거든. 약간 Smoking
단풍잎 이야기. 단풍잎 이야기.
뭘 만드는데요?
everyday 이거 아니야?
어? 우이.
<laughs> 내꺼 내꺼.
<laughs> 맞네 맞네.
어떻게 알았지?
아, 자기 자리는 중요하잖아 여러분들. 창의성이 있다고는 제가 얘들아 컨텐츠 뭐 할지 안 알려줬거든요. 근데 대충 창의성이 있으면 된다는 그런 말을 해놨는데 어 그 지금 엄청난 창의성을 쓸데없는 거에 쓰고 있어요.
땅에
자기 자리는 굉장히 단순하게 간단하게 만들면 됩니다. 빨리 만들어. 젖꼭지 보니까 빨리. 아, 곰팅이한테 젖꼭지 까매. 저 뭐야.
뭐 이거.
어, 랑키 한번 만져보실래요?
아니 꺼지고 꺼지고 가서 네 자리 만들어.
와, 귀엽다.
꺼서 피언이처럼 만들어.
우, 우, 우.
피언이처럼. 아 그냥 히디 너는 희빈이 너는 이 집 이 집 이 집이 어울려. 희빈이 집은 이걸로 할게.
마님이 돌쇠에게 쌀밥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오자마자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어.
돌쇠 같은 소리 하고 있-
아 여기 네 집이야. 여기 네 집. 딱 나온 거 네 집이야.
I'm 돌쇠, you 마님.
여기 네 집 네 집 네 집 네 집 나왔다 나왔다. 어 저거 해.
내 집 마련 성공.
뭐 이거.
와.
<laughs> 아 나 진짜 얼탱이 없어 진짜로. 다 만드셨 걸로 알겠습니다. 오케이 멈춰. 그 자리 너무 너무 뭐 너무 많이
아, 잠시만요.
오,
만들어.
잠시만요.
씨!
멈춰. 그냥 멈춰 이제. 씨 개 같은 놈들. 아 그냥 대충 자기 자리 만들라니까 그냥 앉을 자리 만들라니까 그냥 뭐 집을 만들고 있어. 어떤 놈 집 만들고 있고 어떤 놈 오 그냥 그래서 멈춰 멈춰. 다 자기 자리 앞에 있으세요. 네 앉아 계세요. 오케이 피언 피언 앉으세요 자리에. 오케이 히디. 오 낚시하는 컨셉이네. 오케이 대, 대마 입 마약 smoking everyday 마즈. 그 다음에 잎새주 캐릭터 잎새주.
<laughs>
그 다음 감옥에 있는 샤이 모지젠. 이거 뭐 근본도 없는 그냥 개집 같은 희빈.
내가 말했잖아.
왜요?
서버
좋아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어 여러분들 지금 TNT 대포 알죠?
여긴 돌쇠의 집이다.
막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터지면 막 멀리 날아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게 뭐죠?
그거를 여러분들 오늘 가장 강력하게 만드는 사람이 우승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아직 아이 뭘 준다는 거 말고 <laughs> 설명을 해드려.
그러면은 뭘 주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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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아니 아 이 자식들 그냥 돈을 밝혀가지고 벌써 치킨 치킨 이러고 있네.
어, 오케이.
어쨌든 뭐 딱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티엔티를 어, 그 TNT, 그 TNT 대포 위력을 가장 센 걸 만드시면 됩니다. 어떤 뭐 아무런 제약이 없고요. 그냥 엄청나게 간단한 뭐 엄청나게 센 걸 만들면 돼요. 여러분들의 임무고요. 그걸 만드시고 어, 완성되면 제가 직접 봐서 어, 그 뭐지 어떻게 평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차, 창작 그 어 그거를 지금 어 지금 이렇게 뭐지 요거 하라니까 무슨 어, 무슨 여기 뭐 자기 자리 만드는데 창작분을 해놨어.
어. <laughs>
그 자기 자리 앞에다가 만드세요.
질문이요, 질문이요.
TNT 대포를.
질문이요, 질문이요.
뭐요?
자기는
유튜브에서 베껴와도 돼요?
유튜브 댓글, 에 유튜브 댓글 하면 됩니다. 아, 중복은 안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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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가, 가장 잘한 사람은 진짜 상품 주겠습니다.
아, 이거 옛날.
그 랑께 사랑 이런 거 안 받아요 참고로
와, 치킨!
에, 안 받아, 안 줘요.
진짜.
그런 것도 님들한테 안 줘요. 제 사랑은. 에? 이게 중간 점검.
이거 티엔티가 튀어나왔지?
와, 샌즈.
어, 희빈이 딱 봐도 그냥 옆에 있는 거 베껴서 만들었고.
<laughs> 어, 뭐래.
오, 약간 잎새주가 기대됩니다. 잎새주는 어, 완전 달라요. 지금 앞에 옆에 있는 애들하고.
이세주 금내 대규모로 만드네 미친 사람.
어, 잎새주는 맞아. 그 인터넷 보고 만들고 있지 지금. 뭐 인터넷 봐도 상관없다 했으니까. 오케이.
아, 맞아.
히디도 약간 비슷하고, 히디는 피언이 베낀 것 같고, 피언이는 썰 베낀 것 같고, 수달은 그냥 어 그래요?
뭔 소리죠? 저 지 혼자 만들고 있는데요?
그럼 얘들이 아, 알겠습니다.
저 수다리 따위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실래요?
알겠습니다.
네, 저기 날아가네. 어, 수달이 날아가 터지죠, 수준.
오, 야, 만들었냐? 한번 봐봐, 봐봐. 한번 발사해봐.
뭐야, 이거 왜 물이 안 흘러?
일반 티엔티로만 해봐. <laughs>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놈 꼭 있어. 자기 대포까지 터트린 놈들.
물이 안 흐르는다니까 말했잖아 내가 이거.
어,
아,
아니, 안 흘러.
어.
나 피해 먹을 뻔했잖아. 야, 피해 먹으면 너 이거 배상해라.
와, 진짜 방금, 방금 엄청 실, 야, 나 똥 날 뻔했다. 와, 진짜. 어, 어, 진짜 아니, 뜬금없이 옆에 터지고 있어요, 대포. 아니, 마인크래프트 원투데이 하냐고요. 벌써 무슨, 아직도 TNT 대포 못 만들어. 아, 진짜.
아니, 대포가 안 날아가요.
그니까 진짜 터질 것 같아.
원래 생각 안 하고, 야, 히비, 야, 히디 또 터진다.
터진다!
<laughs>
아, 그만해. 점점 터지는 범위가 늘어나고 있잖아, 나쁜 놈아.
아,
아니, 굳이 대포여야 돼?
아이씨, 지가 실패해놓고 지금 따지는 거 봐.
<laughs> 그럼 뭘로 하게?
대포 해야 되냐고. 아, 대포 아니라 그냥 어떻게 그냥 TNT 대포인데 뭐 TNT 안 날아가도 되고 그냥 창의성 있게 만들라고요, 뭐를. 짠.
또 이 사람 또.
오. 오. 와, 저기까지 날아가네. 음, 잘 만들었네요. 에?
하나, 둘, 셋.
뭐 열심히, 뭐 열심히 신중하게 하는 척하지 마. 그냥 TNT 버튼 하나 누른 거밖에 없습니다.
오, 딱. <laughs> 진짜 뭐 태클 걸 수 있는 건 다 거시네요.
터지겠어.
<laughs>
<laughs> 개빡치네.
뭐지?
태클 걸 수 있는 건 다 걸어.
그러면은, 아, 왜 내가 희빈이 걸 도와주고 있지? 오케이, 이제 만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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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만드세요. 마지막 타임.
아.
와, 이, 와, 이 그거야? 수달아?
<laughs>
와, 아직, 아직,
와, 해적수달.
미친, 미쳤다.
야, 해적수달 개쩐다.
와, 쌀이, 쌀이 팔팔하네?
어, 발동!
꺼야다, 야, 꺼야다, 야.
와, 미쳤다.
이게 유지 비결이 뭔가요?
아니, 이거 뭐야?
어.
랑깨님, 랑깨님 일로 와봐요.
아, 이상한 거 만들어, 얘.
랑깨님 일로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랑깨님 일로 와봐요.
그러면은 일단은 쌀이 완성. 좋았어. 야, 잘 만들었다. 오, 좋아, 좋아. 오, 약간 입세주가 임팩트가 제일 쑥 세고, 그 다음 유머 점수는 수달. 오케이.
<laughs>
와, 가산점 먹었다, 야. 야, 그렇게 하나도 가산점 먹었다.
오케이, 그러면 다 만든 걸로 알겠습니다, 지금.
님이
네.
잠깐만요.
부셨잖아요. 내 거 어디
네, 테스트
다
갔어?
하겠습니다.
터뜨렸어요.
오케이, 지금 발동하는데 막 만약에 만약에 발 불발된다 그러면은 네, 그 그냥 제 상품에 상품 목록에 제외됩니다.
내 거 어디 갔어? <laughs> 내 거 어디 갔어?
오케이. 좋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게 왜, 왜 제가 티엔티를 만들라 하겠어요, 여러분들. 그 이유가 있겠죠. 바로 뭐냐면은 티엔티 모드를 추가를 시켰어요. 중간 영상 중간에 녹화 뭐지 눈치채실 분들 있겠지만 어쨌든 이걸 추가를 시켰거든요.
상상도 못한 정체.
그래서 예, 이거를 한번 적용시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단순한 거 뭐냐면 일단 오 일단은 오백 배 티엔티를 딱 그
요.
어?
뭐지 발 발사되는 그 여기 TNT 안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러면 수다리 거부터 해도 해보, 아 수다리 거 안돼. 수다리 거 안돼. 제일 멀리 날아가는 거 누구 거야? 제일 멀리 나가는 거 누구 거야? 일단 일단 수다리께 수다리께 제일 무난한 거 같은 경우 수다리 거 한번 발사해
네.
내게
보겠습니다.
다 터지는 거 아님?
문화야라고.
오케이 오케이 쉬쉬 조용. 오케이, 그럼 수다리 거 발사 오백 배 티엔티로 TNT 대포로 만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그러면은 첫 번째 주자 수다리 발사!
봤어.
발사! 어 뭐야? 어 뭐야?
오, 어, 어,
벌써 찍.
뭐야?
불발, 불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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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니들 이거 수동으로 해야 돼. 수동. 이거 디스펜서로 작동이 안 되네. 버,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버튼 눌러.
하면 되나. 아.
오케이 가자. 오백 배 TNT. 우와!
와, 개잘쏘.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저거? 내 얼굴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어, 뭐야 터진 거야?
<laughs>
어?
렉?
아, 어디 갔어?
함정 발동.
오백 배 TNT 사라졌는데?
렉이다.
뭐 어디 갔어?
아닌데?
오!
오,
오!
어!
오, 오,
오!
이제야 내 거 터질 것 같아.
오!
그만해, 너, 임마.
오,
오케이, 이렇게 범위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우리 거 터질 것 같은데.
와, 쌀이 머리 날라가서 방금 여기 있었는데.
<laughs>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현실 반영?
<laughs> 아, 오백 배 너무 처음부터 너무 셌나?
현실 반영인가요?
너무 하이라이트였던 것 같아. 아, 그럼 일단 야, 희빈이 거부터, 희빈이 거 볼게.
아, 럭키 때문에 내 거 다 날라갔어.
희빈이 거. 오케이. 바로 바로 눌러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어, 부러졌는데, 니마? 니, 니마?
오예! 어!
어, 어, 어,
니마, 뭐야, 뭐 하냐고! <laughs> 뭐 하냐고.
아, 빨리 막어! 저 안 터진다! 야, 빨리 물 뿌려! 물! 물 뿌려! 물 뿌려!
물.
아!
아, 어.
어.
어?
여기까지인가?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어, 와!
어, 이거, 아!
아! 아!
저 희빈 밴 좀요.
그렇게 오늘의 킬은 여기까지.
야, 아니, 랑깨가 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이민이 뭐해! 와, 진짜.
뭐해? 아, 내 걸작.
이건 아니지.
아, 와, 다른 애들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게 뭐야!
아.
못 보여주게 생겼잖아.
아, 나 튕겼어, 잠시만. 아니, 나 미완성이라
아,
우리 다 튕겼어.
말했어.
야, 서버가 터졌어.
저 근데 저희, 저희 거 터졌는데요?
서버가 터졌어.
서버 터졌어요.
아니, 그, 우리, 우리도 터졌는데.
맵도 안 들어가죠. 맵도 안 들어가진다고요, 지금. 아니, 어, 들어갔다. 아, 안 돼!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오케이, 실시간 보여? <laughs> 얘들 반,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 야, 돌쇠집 어디감? 돌쇠집.
<laughs>
<laughs> 미친놈이 자기가 터뜨려놓고 절대 어디 가고 있어.
어, 맞아.
아.
랑깨가 있다고 몇 번을 말하니.
왜 나한테 그래? 지금 해놓고. 아, 나 이거 잎새지고 한 거, 잎새지고 만든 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 와.
와, 이거 영상 봐야 돼. 영상 봐야 돼. 영상 봐야 돼, 이거.
아, <laughs>
와, 진짜 개바야, 이거.
이거
뭐 하는
아,
랑게한테 해줄게.
거야?
개웃겨.
그럼 랑게가 전, 전부한테 지급하기로 하기다.
아, 진짜 이거 개웃기네, 진짜.
와, 이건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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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브이알, 브이알.
TNT 한 발 불, TNT 한 발 불발됐다고 다 터져버렸어.
이건 아니지.
그냥 만든 거 지금. 다 삼십 분 동안 만들었는데, 얘들. 아니, 진짜 개웃기네.
하냐고.
이건 아니지.
야, 제일 불쌍한 건, 야, 제일 불쌍한 건 지금 잎새지랑 샤이야, 지금. 걔 공들여서 만들었는데 바로 터져버렸어.
하냐고.
아니, <laughs> 야, 야, 잎새주권, 잎새주권 흔적도 없다.
범인.
지금 다른 애들 흔적이라도 있는데. 아니, <laughs> 수다리
먼지가 됐어, 먼지.
뭔지 범인.
됐다.
동상도 사, 야, 수다리 동상도 사라졌어.
범인 삼육구.
지금 여기 있었는데.
아, 내 얼굴.
<laughs>
약파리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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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아니지.
랑게 좋았어.
아니지.
이건
조회수
대박도
아니지.
좋았으면 좋겠다.
못했는데.
아, 아가리에!